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멤버십 회원이신 대건님과 최원희님이 소중한 Super Thanks 후원을 보내주셨는데요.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어제 나스닥과 채권 시황, 그리고 중국 증시가 또 엄청난 폭등을 한 부분, 그리고 에이에스엠엘과 테슬라 실적 발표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도 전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끝까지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참고로 하나 말씀드리자면요. 저는 어젯밤에 올린 멤버십 전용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정확히 일주일 전에 들어갔었던 비엔케이유를 전량 익절했습니다. 수익률이 단기간에 워낙 많이 오르기도 했고 열한 시 사십오 분에 발표되는 피엠아이 수치가 왠지 높게 나올 것만 같은 상황과 또 이로 인해 새벽 세 시에 있을 오 년물 국채 입찰이 다소 불안할 것 같다고 생각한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되면 채권과 은행주 모두 흔들릴 것이 걱정이 돼서 우선 익절을 했습니다. 역시 비엔케이유는 최고의 효자 종목답게 또 많은 멤버십 회원분들이 단기간에 좋은 수익을 보신 것 같은데요. 다들 축하드립니다. 비엔케이유는 계속 주시하고 있고요. 하락한다 싶으면 바로 다시 매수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실제로 작년에도 수차례 저점 매수와 고점 매도를 반복하며 엄청난 수익을 올렸죠. 아마 올해도 그런 기회들이 좀 발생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무튼 다시 또 매수에 들어가게 되면 실시간 멤버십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제 나스닥 증시는 몇몇 기업들이 좋은 분위기를 몰고 왔습니다. 우선 넷플릭스가 가입자 폭증으로 주가가 무려 십 퍼센트 넘게 폭등을 하며 투자 심리를 좋게 만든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에이에스엠엘의 실적도 상당히 좋은 영향을 끼쳤습니다. 에이에스엠엘의 사 분기 이피에스와 매출 모두 어닝 서프라이즈가 떴고요. 일단 수치상으로도 역대 최고의 수치가 나왔는데 그 안에 내용도 정말 좋았습니다. 사 분기 반도체 장비 주문 예약이 직전 분기보다 세 배 이상 증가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게 금액으로 치면 원화로 십삼조 삼천오백억 어치거든요. 근데 참고로 월가 예상치는 사조 이천이백억 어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도 또 엄청나게 예상치를 크게 상회한 거예요. 물론 이렇게 깜짝 실적이 나온 이유는 중국의 반도체 기업들이 큰 영향을 끼치긴 했습니다. 미국이 더 수출 제한을 걸기 전에 미리 좀 lithography 기계를 구입하게 되면서 매출이 급증을 할 수 있었고요. 아무튼 직전 분기와의 비교도 이렇게 좋았지만 전년 동기 대비로 봐도 매출은 십이 점 육 퍼센트, 순이익은 십이 점 칠 퍼센트나 상승을 하며 역대 최고의 실적을 냈습니다. 근데 이제 한 가지 약간 마음에 걸리는 부분은 올해 전망에 대해서는 다소 보수적인 입장을 내놓긴 했습니다. 올해 순매출은 작년과 비슷하긴 할 텐데 매출 총이익률이 약간 낮을 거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왜 그럴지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언급을 따로 하진 않았고요. 근데 뭐 아무래도 미국의 중국 수출 규제가 관련이 있겠죠. 네, 아무튼 이런 보수적인 전망에도 불구하고 워낙 실적이 좋았었기 때문에 반도체 섹터 전체에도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그 전날에 이어 중국 증시가 또 폭등을 했는데요. 요즘 정말 중국 정부가 작정하고 대규모 부양책을 연달아 발표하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 중국 관련 올린 영상에서 그 첫 번째 이유로 한번 언급을 하기도 했었는데 괜히 깨작깨작 조치를 취해서 약발은 약발대로 안 받게 하는 것보다는 화끈하게 조치를 취하기 위해서 지금 이 순간을 그동안 웅크리며 기다려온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중국 정부의 액션이 상당합니다. 어제는 또 어떤 소식이 전해졌냐면 이월 오일부터 은행들의 지급준비율을 영 점 오 퍼센트나 낮춰준다는 거예요. 참고로 이 은행들의 지급준비율, 줄여서 지준율이라고 많이 쓰는데요. 이 개념을 잘 모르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설명을 좀 드리자면요. 은행들은 일반 개인이나 기업들에게 예금을 받고 그 돈을 뭐 이렇게 저렇게 투자를 하면서 불려나가는 사업 구조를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자기들이 투자에 굴린답시고 예금으로 들어온 돈을 전부 다 소진하면 안 되겠죠. 이렇게 되면 예금자가 자기 돈을 찾아야 하는 순간에 돈을 제때 못 찾는 경우가 생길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전 세계 어느 나라 정부든 은행들에게 지급준비율이라는 걸 설정을 해줘요. 뭐 예를 들어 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예금자들로부터 받은 돈의 몇 퍼센트 이상은 반드시 은행 금고에 보유를 하고 있어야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지급준비율을 낮춰준다는 말은 다르게 말해서 은행들이 보유하고 있어야만 하는 돈의 액수를 더 낮춰준다는 거고, 은행 입장에서는 본인들의 금고에 그 돈을 놔두지 않아도 되니까 그렇게 유동성이 생긴 돈으로 다른 무언가를 할 수가 있겠죠. 주식 투자라던가 부동산 투자라던가 아무튼 뭐가 됐건 간에 시장에 유동성을 공급해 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조치로 중국 은행들로부터 일조 위안 규모의 유동성이 추가적으로 시장에 공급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 전날은 이조 위안 부양책 소식이 전해졌고, 이렇게 되면 지금 이틀 만에 삼조 위안 규모의 부양책 발표나 마찬가지잖아요. 삼조 위안이면 원화로 오백육십조 규모인데 이 정도면 엄청난 호재죠. 그리고 또 이번에 확실히 중국 정부의 의지를 보여줬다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뭐가 있냐면, 원래 일반적으로 지급준비율을 낮춰주거나 할 때 영 점 이오 퍼센트씩 낮춰줘요. 근데 이번에 그냥 화끈하게 그 두 배인 영 점 오 퍼센트를 낮춰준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모습만 봐도 어, 앞으로 강력한 부양책이 나올 수도 있겠는데 라는 기대 심리를 시장에 던져줄 수 있었습니다. 근데 또 반대의 시각도 있는데요. 중국이 얼마나 어려우면 저렇게 인민은행장이 이례적으로 지준율 인하 발표도 미리 앞당겨서 해버리고 부랴부랴 움직이냐, 이 호재가 오래 못 갈 수 있다고 보는 의견도 있긴 합니다. 근데 어쨌든 지금 당장 시장에선 상당히 좋게 받아들이고 있다는 점 참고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어제 발표된 경제 지표로는 에스앤피 글로벌에서 발표한 일월 피엠아이 수치가 있었는데요. 서비스업과 제조업 피엠아이 모두 오르면서 이 두 가지를 합쳐서 발표하는 합성 피엠아이 수치는 작년 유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예상치를 훨씬 상회하는 수치가 나왔고요. 이때부터 약간 좀 불안하긴 하더라고요. 아, 이거 이렇게 되면 새벽 세 시에 있을 채권 입찰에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뜩이나 지금 주식시장 열기가 너무 뜨거워서 이거 자체만으로도 채권에 대한 상대적 매력도가 떨어져서 걱정인데 피엠아이 수치까지 이렇게 좋게 나와버리면 더 안 좋은 영향을 끼칠 테니까요. 근데 이제 이번에 피엠아이 발표에서 그나마 다행스럽게 볼 수 있었던 부분은 지불 가격은 많이 떨어져서 이천이십 년 오월 이후 가장 낮은 수준까지 떨어진 부분이 있긴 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번 피엠아이 결과는 채권 시장 입장에선 아, 이걸 좋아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약간 좀 찝찝하게 받아들였고, 주식시장 입장에선 어 이거 이러면 골디락스인가 하는 심리가 퍼지면서 주가 상승에 더 부채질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한 달간 휴전에 합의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아직 완전 합의는 아니고 일시적인 합의긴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저렇게 합의의 포문을 열었다는 점에서 주식시장에서 좋게 받아들였고요. 아무튼 뭐 전체적으로 좋았던 시장 분위기 속에 새벽 세 시에 오 년물 국채 입찰이 진행됐습니다. 개인적으로 어느 정도는 예상을 하긴 했지만 채권을 사겠다는 수요가 높지 않아서 안 좋은 결과가 나왔는데요. 근데 좀 많이 안 좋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도 아차 싶어서 상승분을 많이 반납을 하고 채권도 하락을 하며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장후에 테슬라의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결과부터 말씀드리자면 어닝 미스가 떴고 안 좋았습니다.
장후에 거의 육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며 마무리했고요. 뭐 사실 시장에서 충분히 예상했고 걱정한 그대로죠. 그래서 이 수치 때문에 하락을 이렇게까지 크게 했다고 보긴 힘든 것 같아요. 발표 직후에는 한동안 주가가 크게 위아래로 변동성을 보이면서 방향성을 어떻게 잡아야 할지 약간 눈치를 좀 보더라고요. 이 부분은 이제 그런 거죠. 아 그래, 실적 좋게 나올 거라고 생각한 사람 아무도 없었으니까 물론 예상치보다도 약간 더 안 좋게 나온 건 살짝 아쉽긴 한데 뭐 그거야 그건 거고 이제 일론 머스크가 어닝 콜에서 어떤 미래 비전을 제시할지 한번 지켜보자 라는 심리로 지켜봤던 것 같아요. 그런데 시장의 기대를 충족시켜주지 못했고 결국 주가는 하락으로 방향성을 잡고 마무리했습니다. 기어이 이백 불이 깨졌고요. 제가 뭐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테슬라는 원래 이런 주식이니까 원래 이렇게 변동성도 크고 속을 많이 썩히는 주식이니까요. 막상 주주분들은 뭐 그렇게까지 멘탈이 터지거나 하진 않으셨을 것 같아요. 제가 얼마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고 쇼츠로도 올린 내용이기도 한데 사실 테슬람이 되지 않으면 테슬라 주식을 보유하고 있기가 힘들죠. 그래서 뭐 이 정도 변동성은 그냥 넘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어제 테슬라 관련해서 전해진 소식 중에 하나가 테슬라가 계속 뭔가를 시도는 합니다. 이번에 이만 오천 달러 수준의 저가형 차량을 내놓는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지금도 테슬라가 저가형 차량이 있긴 있죠. 그게 이제 모델 쓰리인데 가장 저렴한 모델 쓰리 판매 가격이 삼만 팔천구백구십 달러거든요. 현재 환율 원화로 치면 오천만 원대 차량인데 이것보다도 훨씬 더 저렴한 삼천만 원대 차량을 내놓으면서 자동차 시장의 점유율을 확보하겠다는 의지로 보입니다. 또 특히 테슬라의 궁극적인 목표 중에 하나는 결국 에프에스디, 자율주행 프로그램을 많이 파는 거잖아요. 힘들게 자동차 한 대 파는 것보다 이렇게 소프트웨어 파는 게 마진율이 비교도 안 될 정도로 훨씬 더 좋으니까요. 그래서 그런 계획의 일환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아무튼 테슬라의 실적 부진으로 오늘 장도 변동성이 꽤 있을 것 같은데 전 개인적으로 상당히 재밌고 좋습니다. 사실 지난 며칠간은 너무 평탄하게만 흘러가서 딱히 살 것도 안 보이고 별로 재미가 없었는데 이렇게 되면 또 오늘 뭔가 기회가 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게 뭐 비엔케이유가 됐건 라브숏이 됐건 테슬라가 됐건 뭐가 됐건 간에 또 뭔가의 매수를 들어가게 되면 실시간 멤버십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